우리 먼저 충남 지역에 건설되고 있는 운영 중인 석탄화력발전소 26기 국내 석탄화력발전소 약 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화면은 그린피스에서 2016년도에 발표된 석탄화력발전소 가동 현황입니다. 충남에는 당진, 태안, 보령, 서천 등 환황해권 중심으로 4개 지역에 석탄화력발전소가 집중 설치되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 또다시 신규 발전소를 동일한 지역에 이렇게 지을 계획으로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충남 지역에 건설되어서 운영 중인 석탄화력발전소 26기로 국내 석탄화력발전소 약 50기가 밀집되어 있는데요. 특히 현재 설치 중이거나 계획 중인 신규 석탄화력발전소 또한 충남 지역에 매우 밀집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서 보신 두 가지 그 자료로는 우리 충남에 얼마나 많은 석탄발전소가 집중되어 있는지 한눈에 알아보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새 정부가 구성되면서 탈석탄, 탈원전을 통한 국가에너지정책 전환을 공식화한 그런 상황을 기준으로 현재 가동 중이거나 공정률 10% 이상인 석탄 발전소를 포함해서 운영 계획을 간략히 자료로 나타난 것입니다. 충청남도에는 당진, 태안, 보령 3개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석탄화력발전소가 지역별로 10기 이상이 설치되어서 현재 이 중에 8기가 각각 이미 가동 중에 있습니다. 집중 설치된 석탄화력발전소 인해서 충청남도의 연간 발전량이 연간 11만 기가와트로서 광역자치단체 중에서 전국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전력 소비량을 제외한 순발전량 또한 6만 6천 기가와트시로서 충남의 총 발전량의 60%에 달하고 저장하기가 어려워서 저장하기가 어려운 그 에너지 전력의 특수성 때문에 이 전력의 대부분이 인접 지역으로 송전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남에 설치된 26개의 화력발전소 중에 절반 이상이 수도권에 송전을 목적으로 설치되었을 것으로 유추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송전을 목적으로 설치된 765 킬로볼트 송전선로가 당진에서 경기도 또 안성과 가평으로 연결되어서 수도권 전력 공급 목적으로 전력 생산 시설이 집중 현상이 발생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신규 건설 예정인 송전선로의 경우도 수도권의 남부의 전력 공급을 목적으로 계획되어서 송전선로의 집중화 현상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석탄화력발전소의 집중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피해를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석탄화력발전소가 집중 설치되고 운영되면서 엄청난 양의 석탄이 지역 내에 저장되고 또 이송과 저장만으로도 지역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당진화력의 예를 들어보면 저탄장의 규모만도 약 40만 입방미터에 달하고 석탄의 이송 및 야적만으로 비산먼지는 연간 55만 톤이 발생하고 또 함께 발생되는 메탄가스는 석탄가루 먼지와 악취로 인한 1차적 피해를 발생하게 됩니다. 석탄이 자연 산화되면서 발생되는 메탄가스는 이산화탄소의 11배에 달하는 온실가스로 기후변화에 영향을 주고 있고 대기 중에 2차 반응을 통해서 오존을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지역 단위의 호흡기 질환 유발 등 건강 피해 영향을 가중시키게 됩니다. 이것은 국립과학원의 그 연도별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을 기준으로 충청남도에서 발전시설로 인해서 발생되는 대기오염 물질 양은 서울의 86배, 경기도의 5배, 인천의 4배에 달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으로 대변되는 수도권 총 배출량 약 2배, 2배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히 당진시 대기오염 물질 총 배출량은 연간 20만 톤으로 전국 자치단체 중에 최상위 수준으로 2012년도에 환경부로부터 대기환경 대상 지역으로 지정 예고된 그런 상태입니다. 충남의 화력발전소 설치 지역은 대기오염 물질을 대량 배출한다는 그 오명과 함께 지역 내 산업에 대한 규제까지 받게 되는 이중고를 겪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총 전력 생산량에 있어서 사용량을 제외한 순 전력 생산량을 송전하기 위해서 건설된 송전선로로 인해서 충청남도 전체 토지의 18%가 직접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또 당진시의 경우에 송전선로 선하지 및 보상 범위에 해당하는 토지 면적이 도내 최상위에 있습니다. 송전선로 인근 지역에서 거주하고 있는 우리 충청남도 내 인구는 약 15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7.3%에 달하고 영향 범위가 가장 넓고 전자파에 의한 건강 영향 등 불안감을 높이고 있는 765 킬로볼트 송전선로로 인근 지역에 거주하는 인구는 당진시에 약 3,000명이 있습니다.
이러한 악영향에도 충청남도의 송전선로의 지중화율은 전국 평균치인 12.4%의 약 10분의 1 수준에 있고, 이 중에서 특히 당진시는 지중화율이 0.5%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석탄화력발전소가 집중되면서 발생하는 가장 큰 피해는 충남 도민들이 느끼는 불안감입니다. 지역 내 언론을 통해서 설문조사 결과를 세 가지로 요약해보면, 첫 번째로 도농 복합적인 특성으로 충청남도의 1차 산업 규모가 상당한데요. 이로 인해서 환경적 이미지 저하로 인한 지역경제의 하락이고요. 다양한 산업과 지역경제에 영향을 줄 것으로 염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석탄화력발전소 집중에 따른 오염물질 배출로 인해서 광역적 조기 사망자 발생에 대한 불안이고요. 특히 어린이, 노인 등 민감계층에 대한 건강 영향에 대한 우려가 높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지역적으로 송전선로의 전자파 발생으로 인해서 암 유발 가능성은 언론에 다수 보도되어서 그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고, 또 화력발전소 인근 지역의 대기 중에 발암 유해 물질이 농도가 높다는 조사 자료 등으로 인해서도 지역 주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현황과 그로 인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방향성과 어떤 과제들로 풀어갈지 고민해보는 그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석탄화력발전소와 관련하여 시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다양한 매체에서 발표된 설문조사 결과를 통해서 유추해보겠습니다. 먼저 탈석탄, 탈원전 정책에 대해 60%의 응답자가 긍정적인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또 55%의 응답자가 경제 급전보다는 환경 급전이 더 중요하다고 이렇게 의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환경 및 건강에 대한 시민의 걱정이 환경의 부담을 줄이는 정책으로 전환하는 것에 긍정적인 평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전기요금의 인상에 대해서도 다양한 의견이 표출되고 있는 만큼 시민들이 경제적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경제정책이 수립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 정책 목표는 1차적으로 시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수립돼야 한다고 생각되고, 또 온실가스 감축 목표와 같은 현실적인 환경오염 저감 목표와 연계해서 수립돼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온실가스 및 대기오염 물질의 물질을 대량 배출하는 석탄 화력을 전력 생산의 중심에서 서서히 변화시켜야 할 것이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신재생에너지와 같은 저오염 분산형 에너지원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이러한 정책의 중심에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중심으로 소규모 분산형 에너지원의 도입을 근간으로 하고, 이렇게 도입된 소규모 분산형 발전시설이 지역경제와 사회적 경제를 통해서 보급될 때 지역 중심의 그 소득 창출과 일자리 창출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시민 중심의 에너지 전환을 위한 제도와 정책적 토대를 어떻게 변화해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국회, 정부, 지방정부를 중심으로 제안하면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국회를 중심으로 시민과 시민을 대변하는 지방정부의 정책 참여를 보장하는 방법으로 전원개발촉진법 등 3대 에너지화법을 조속히 폐지 또는 개정의 필요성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역개발을 저해하는 집중화된 송전선로 문제를 풀 수 있는 법률적 단초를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신재생에너지 보급의 지속성을 확보하기 위한 지원제도 도입인 FIT의 부활이 시급하다고 보여집니다. 정부의 정책은 법률적 변화를 기반으로 정부의 정책이 에너지 전환에서 근본적인 해결책인 에너지 분권화로 이어져야 하며 시민의 건강권을 우선 고려할 수 있도록 배출 허용 기준의 강화와 오염원에 대한 분석자료 제공 등 환경 개선을 유도할 수 있는 정책 방향 수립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정책 방향의 일관성과 또 지속성 유지를 위해서 전력요금의 합리적 조정이 논의되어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지방정부는 국회와 정부의 정책 방향이 설정되는 것에 발맞추어서 지역 중심의 에너지 정책을 수립해야 할 것이고, 이러한 정책은 분산형 신재생 에너지원을 통한 전력 자립률 향상에 중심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정책 수립의 일선에 있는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정책 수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협의체를 구성하고 시민 참여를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이 동시에 강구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광역 및 기초단체 간의 지원과 협조가 매우 중요하며 지자체는 지자체의 경계를 넘어선 협력이 무엇보다도 우선되어야 한다고 보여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정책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제도와 국가 차원의 정책, 지방정부의 정책이 변화되어서 제도적 토대를 제공할 때에 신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이 활성화되고 실질적인 에너지 믹스의 변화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시민 직접 투자를 통해서 활성화된 분산형 발전 사업은 시민 중심의 경제구조를 창출하고 지역 경제에 많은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특히 정책이 진행되는 과정 자체가 시민의식을 고취할 수 있는 교육의 장이자 인식전환의 계기로 삼아서 정책의 선순환 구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회와 정부의 정확하게 수립된 정책 방향을 중심으로 지방정부의 시민 의견 수렴 등을 포함한 강화된 역할을 통해서 시민 중심의 에너지 전환을 이뤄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민 중심 에너지 정책 구현의 해법을 영국의 에너지 공동체 사례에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영국의 에너지 정책 에너지 협동조합이 31개가 풍력협동조합을 중심으로 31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요. 에너지 전환 관점에서 국내에서도 영국과 같은 실험적 과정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공동체 스스로 에너지 계획을 수립하고 지역의 이익 창출을 도모할 필요성과 이익이 지역 내의 재투자와 지역사회 공헌 기회 제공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특히 에너지 공동체의 정책 참여를 보장해서 시민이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정책과 사업의 생산자로 인식을 전환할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하고 또 사회적 선순환 구조를 정착시켜서 시민 중심의 경제 구조를 창출하고 지역 복지까지 영역을 확장해서 시민 중심의 에너지 전환의 기본 방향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말씀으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